사람은 마음먹은 대로 변한다.
그리고 그 마음 말했다.
쇼펜하우어는 어느새 얼굴이 된다. 한 인간의 얼굴은 그의 영혼을 비추는 거울이다. 나는 한 사람을 안다. 늘 세상 탓, 남 탓, 운 탓을 하며 살아가던 사람. 그 얼굴엔 늘 무엇인가 눌린 듯한 굳어버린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다. 반면 또 다른 사람은 말이 많지 않아도 그의 눈빛과 표정에선 단단한 평화가 흘렀다. 나는 어땠을까? 한때 나도 남과 비교하고 남몰래 질투하며 스스로를 갉아먹었다. 그 시절의 내 얼굴은 불안했고 초조했고 언제나 무언가를 잃고 있다는 표정이었다. 그러다 문득 생각을 바꾸기로 마음먹었다. 세상을 탓하기보다 감사할 것을 찾기 시작했고 비교보다 성찰을 택했다. 묵묵히 내 길을 가겠다고 결심했다. 그렇게 한참이 지나고 어느 날 거울 앞에 섰을 때 나는 깨달았다. 내 얼굴이 변해 있었다. 당신의 얼굴엔 당신이 품은 철학이 새겨져 있다. 말이 아니라 살아온 태도가 그려진다. 그 얼굴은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삶을 증언하고 있다. 철학 한 스푼, 매일 한 스푼의 깊은 깨달음. 마음에 남았다면 구독하고 매일 한 스푼의 지혜를 담아가세요.